네팔에, 인도에, 오지 우리 교회 네 군데 교회를 짓고 그리고 우리가 봉헌 예배를 드리고 돌아오면서 참 대한민국 만세라고 저는 외칩니다.
아멘.
너무 잘 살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나 진정으로 감사합니까?
아멘.
진정으로 여러분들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멘.
지금 자살률 1위에 나가는 이 안타까운 비극이 어디 있습니까? 누린다고 해가지고 행복합니까? 많이 갖고 있다 해가지고 소유했다고 감사합니까? 아니거든요.
아멘.
어떤 마음을 갖고 사는가. 그래서 감사는 우리가 조건이 아니라 감사는 선택입니다.
아멘. 아멘.
너희가 마음으로 순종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라고 하나님 우리 인간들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아멘.
너희는 이스라엘 백성들아 세 번의 절기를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무교절입니다.
아멘.
다시 말하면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은 뭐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포로 생활하다가 정말 이제 죽음의 사자가 지나갈 때에 어린 양을 잡아가지고 집 앞에다가 피를 바르면은 그 죽음의 사자가 지나가지 않을 거다. 그러니까 애굽 사람들은 그걸 믿지 않았습니다. 또 이스라엘 유대인들 가운데서도 믿지 아니하는 사람은 뭐 피 발렸다는 사람이 죽냐 하면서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믿음을 갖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 양을 잡아가지고 문설주에다가 피를 발랐습니다. 그 밤에 죽음의 사자가 지나갔는데 그때 문설주에 피를 발란 가정에는 장자가 신기하게 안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피가 바르지 아니하는 장자들은 다 죽어가지고 바로 왕이 그 권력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의 한 사건을 유월절이라고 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맞이해가지고 출애굽하면서 너무 감사해가지고 일주일 동안을 바로 무교병을 먹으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날을 우리가 무교절 또는 유월절이라고 얘기합니다.
아멘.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이 되면 일주일 동안 아파트에서 살지 아니하고 집 앞에 텐트를 치고 그리고 누룩을 넣지 아니하는 무교병, 그죠? 그 병도 바로 떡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도 고난을 생각하며 그때의 아픔을 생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의 정신적인 지주의 아름다움이 바로 무교절 유월절을 바로 드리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두 번째는 뭐냐?
아멘.
추수절입니다. 맥추절. 맥추절을 다시 한다면 초막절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나와가지고 첫 곡식 열매를 맺었을 때에 열매를 거둔 첫 번째 봄에 맺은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날을 우리가 맥추감사절 또는 초막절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는 오늘 성경에 수정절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우리 가을에 오늘 여기 예배드리는 추수감사절. 이 근대 추수감사절은 1623년도에 청교도들이 영국 땅에서 나와가지고 미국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큰 풍토병으로 죽고 추위에 죽고 그런 가운데 1년의 농사를 지었을 때에 인디언들과 함께 그들을 초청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 하나의 그 감사의 절기가 시작되었고, 1789년도 11월 달에 11월 26일 날 미국의 워싱턴 대통령이 국가적인 제정을 정하고, 자, 우리가 앞으로 우리가 10월 11일 셋째 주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추수감사절을 드리자 해가지고 지금까지 세계 각국의 11월 셋째 주에 감사주를 드리는 우리가 추수감사절이에요.
아멘.
우리 농사를 안 짓잖아요. 나는 여기 우리 교인들이 농사를 지어가지고 살 갖다 놨나 호박을 갖다 놨나 사온 거야, 이건 다. 진짜 여기 따다 놓을 것이 뭐냐면은 우리요 교회 앞에 양쪽에 야긴과 보아스 같은 기둥이 있는데 감을 제가 14년 전에 사다가 심어놨는데 대봉이 열렸잖아. 권사님들 이거 따먹은 분들은 회개해야 돼. 그거 왜 따먹었어요? 이때 따가지고 여기다 갖다 놔. 정작 그 감은 하나도 없어. 그래서 우리 전도사님, 목사님 아침에 그 잊어먹네, 오늘 딸게요. 치마 입고 그 감나무에 어떻게 올라가요? 관두자고 그랬어요. 내년은 따먹지 말아요. 여기 감 따먹은 권사님들, 집사님들 회개해야 돼. 내년엔 그거 따지 맙시다. 그 감나무 그냥 놔두고 성탄절까지 감이 이렇게 익었으면 얼마나 좋아. 지나가는 사람이 다 보고 풍성함을 느낄 거 아니야. 내년에 또 따먹으려고 하니까 아멘도 안 하네. 한번 생각, 그걸 감나무에 우리 교회가 안 따고 가만 지나가는 사람 따먹는 건 어쩔 수 없어도 또 그렇디다 다른 사람 따먹을까 봐 우리가 따야 된다고 아주 이기적인 권사님들이 있더라고요. 좀 따먹으면 어때? 진짜 먹고 싶으면 가서 요즘 대봉 싸요. 1,000원도 안 돼. 떫은 거잖아 지금. 말만 잘하면 공짜로 준다니까요. 근데 그걸 뭐 따가 내년은 따지 마세요. 우리 교회에서 그냥 놔둬요. 놔둬. 까마귀가 먹고 까치가 먹고 지나가는 사람들 볼 때마다 그 눈이 왔을 때 여러분들 첫눈이 내리실 때 감 위에다가 속하게 쌓여있는 그 감을 봐요. 얼마나 멋있겠어.
내일은 따지 맙시다. 근데 여기는 우리가 추수가 아니라 사다가 상징적으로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는 그런 날이에요. 우리 감사를 찾고 감사를 캐고 감사를 발견하고 감사합시다. 동영상을 봤잖아요. 큰 거 아니거든요. 큰 거 아니에요. 정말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감사거리가 얼마치 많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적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는 세 번은 하나님 앞에 빈손 들지 말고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키면서 감사에 대한 말씀을 강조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감사의 마음은 한번 해봅시다. 믿음의 열매다. 내가 마음속에 막 감사의 마음이 생기고 행복한 마음이 생기고 막 그런 마음이 생기면은 그 속에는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을 통해서 내 마음에 말씀이 싹이 트고 그 말씀이 싹이 트면서 거기에 열매가 맺어지는데 그 열매가 뭐냐 하면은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열매, 감사의 열매가 맺어진다 이거예요. 거기에 사랑과 희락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오래 참음과 이런 모든 온유와 절제의 이런 열매를 맺는 것처럼 정말 감사는 뭐냐? 믿음의 열매예요. 믿음이 있는 사람은 감사가 넘쳐나게 돼 있어요. 그 사람이 참 성숙하다. 그 사람이 인격이 참 좋다. 그건 뭐로 나타납니까? 감사의 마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자녀가 정말 착한 자녀가 누굽니까? 부모님의 은혜를 알고 부모님의 은덕을 생각하며 감사의 마음을 갖고 있다는 것은 성숙한 자녀야. 근데 부모의 은덕을 모르고 부모님의 은혜를 모르고 불평과 원망을 하면서 어머니 왜 날 낳으시고 아버지 날 왜 키우시고 불평한다면 그건 아직 성숙하지 못한 사람이야. 정말 성숙한 사람은 바로 마음속에 부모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가 있고 그 부모님의 은덕에 대한 감사가 넘쳐난다 그 말이에요. 또 여러분들 우리 학생들도 똑같아요. 학생들이 성숙되고 좀 이렇게 잘 나가게 가지고 출세하면은 먼저 생각하는 게 뭐냐면, 야, 그때 고등학교 때 내가 개망난 개같이 살았는데 그 선생님이 나를 지도하고 가르쳐 준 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구나. 스승의 은혜를 생각하고 감사할 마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 감사의 마음을 갖고 있으니까 그 스승을 한번 스승에 찾아가서 꽃이라도 한 개 사다 주고 그리고 케이크라도 하나 갖다 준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요즘에는 자녀한테 자녀 잘 보이라고 부모님이 봉투 가지고 케이크에다 붙여가지고 갖다 주잖아요. 이건 비극이에요.
정말 성숙한 사람의 모습은 뭐냐면 감사의 마음으로 나타난다 그거예요. 정말 성숙한 교인이 누굽니까? 성숙한 성도가 누굽니까? 너희가 감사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믿음의 열매가 감사로 맺어진다 그 말이에요. 우리 남목교회 성도님들 감사를 깨시고 성숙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 헌금들 다 가져왔지요? 안 갖고 온 사람은 성숙하지 못한 교인이야. 정말 1년 동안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심을 생각했다면 감격의 마음이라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의 마음은 믿음의 열매다 그 말이에요. 두 번째는 감사의 마음은 해봅시다. 축복을 아는 마음이다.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다는 자체는 이미 복을 받은 거예요. 이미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고 믿음의 영이 내 안에 거하니까 내 속에서 감사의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감사의 마음을 잊어버렸다고 하는 거는 이건 저주받은 마음이에요. 정말 축복받은 게 뭡니까? 내가 구원받음에 대한 감사하고 하나님의 나를 지켜주심을 감사하고 하나님의 나를 보호하심을 감사하고 그 감사의 마음이 나 안에 가득 찼다는 이미 그거는 복받은 거예요. 뭐 명예를 갖고 그리고 물질을 소유하고 출세했기 때문에 감사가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고 풍성함으로 진정한 감사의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 이미 그 마음은 복받은 마음이에요. 근데 이렇게 감사의 마음을 갖고 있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여섯 가지의 축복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이 보호하심으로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미 복받은 마음을 가지고 내가 자꾸 감사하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을 보호해 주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주일이면 갈 거리를 왜 40년 동안이나 방황하고 유리하고 어려움을 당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불만이었거든요. 문제만 생기면 불평을 하는 하물며 돌을 들어가지고 모세 목사님 왜 이까지 끌고 왔냐고 불평하며 모세를 죽이려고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복받은 마음이 없는데 그들이 어떻게 축복을 하겠어요? 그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을 뺑뺑이 돌려요. 여러분들 축복의 것이 다 여러분들 앞길에 지름길로 오지 아니한다면 한번 점검해 보세요. 내가 불평하고 있지 않는가? 내 입이 무너지면서 원망하고 있지 않는가?
여러분들 정말 감사를 하면은 하나님의 축복의 지름길로 인도하신다 그 말이에요. 두 번째는 가나안의 복을 받게 돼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사함을 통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처럼 여러분들 속에 감사가 넘쳐나게 되면은 거기는 행복이 있고 거기는 기쁨이 있고 거기는 감격이 넘쳐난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자꾸 감사해 보세요. 감사하게 되면은 가나안의 풍성한 축복이 우리 삶 속에 넘쳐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자꾸 불평해 보세요. 짜증 부려보세요. 점점 짜증스러운 것만 보이지. 여러분들 자꾸 이 민족 이 나라가 맨날 데모하면 데모거리가 돼. 이게 뭐냐면은 감사를 잊어버린 건 저주의 마음이에요. 근데 감사를 알고 자꾸 감사거리가 있으면 여러분들 삶 속에는 가나안의 풍성한 행복으로 채워진다 그 말이에요. 또 세 번째는 감사하면은 하나님이 원수를 막아주셔요. 다시 말하면 사탄의 영들이 우리에게 오지 못해요. 여러분들 자꾸 입술로 감사해보세요. 감사하면은 사탄이가 왔다가도 떠나가요. 즉시니 여호와에게 왔은즉 여호와에게 돌아감이 합당하도다. 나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리다. 욥이 그 불평거리가 많이 있어요. 자녀가 10명이 죽었어요. 그리고 그 많은 양떼 소떼 다 이방인들이 뺏어갔어요. 그 많은 사환들 종들이 다 떠나갔어요. 자기 몸이 아파가지고 기아장으로 끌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 불평할 만하잖아요. 근데 욥은 불평하지 않잖아요. 하나님 앞에 찬양한다는 거야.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신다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께 이 보니까 성경에 사탄이가 직접 직접 하다가 마귀가 떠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수를 막는 능력이 뭐냐? 우리가 찬양에, 우리가 감사에 있다는 것을 아시고 감사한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출애굽기 23장에 보니까 양식과 물을 너에게 풍성함으로 채워주신다고 했어요. 우리가 감사하면은 우리 삶을 하나님이 풍성하게 채워주신대요. 또 신기한 거는 출애굽기 23장 26절에 보니까 낙태하는 자가 없게 하나님이 막아주신대요. 여섯 번째는 뭐냐면은 이 땅에 장수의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내가 막 성질 부리고 막 신경 쓰고 말 그대로 스트레스 받을 뒤통수 땡겨가지고 막 그래 살아봐요. 오래 못 살아. 근데 감사하면 오래 살아. 하고 억지라도 해보세요. 손 꼭 붙잡고, 아유 집사님 한 번만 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인사해. 다시 뽀뽀 잡고. 너무 오래 살지 마시고 100세까지만 사세요. 100세까지만. 여러분들 보세요. 세상을 자꾸 한번 좋게 보세요. 세상을 아름답게 보면은 감사거리가 있어. 까만 쓴 거라도 쓰고만 세상을 어둡게 보지 말고 좋은 것을 바라보고 내 스스로가 자꾸 감사하게 되면은, 왜? 출애굽 23장에 내가 땅에 장수를 주신다는 거예요. 오래 건강하게 오래 사신다는 거예요. 건강하게 오래 살기 원합니까? 감사하길 바랍니다. 이미 내가 감사의 마음을 갖고 산다는 것은 복받는 거예요. 그런 감사의 마음의 그릇을 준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보호의 복을 주시고 가난에 넘치는 복을 주시고 원수를 막아주시고 물과 양식을 풍족하게 하시고 낙태를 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이 땅에서 장수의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따라합시다. 감사의 마음은 축복을 담는 그릇이다. 할렐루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성하게 될 것이고 없는 자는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더 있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함을 통하여 그릇을 크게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 마틴이라고 하는 유명한 우리 종교개혁자는 이런 말씀입니다. 감사는 예의의 가장 아름다운 형태다. 감사는 그 사람의 예의 중에 최고의 감사란 거예요. 내 금요일날 이거 보여줬는데요. 인도에 갔더니 작년에 우리 목사님 오지에 비스파타남에 우리 4개 교회를 짓잖아요. 2천만 원짜리 4개를 짓는데 우리 교회에서 진 건 아니야. 우리가 꿈같은 역사를 통하여 부천교회, 진강교회 그 목사님이 나를 만나가지고 그 김학의 목사님은 공을 차는 분이 아니고 이분은 숨쉬기 운동을 하는 분인데 월요일날 아침에 우리 목사님 공을 차러 왔는데 이분이 그 따라왔어. 우리 친구 목사가 그 공 차러 가니까 아니래. 자기는 숨쉬기 운동만 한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전반전에 축구를 하는데 이분은 밖에서 구경하다가 왔다 갔다 이렇게 걸어다니다가 그리고 하프타임이 됐는데 이 목사님이 그래요. 우리 같이 이제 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쉬는 시간에 저걸 하는데 이러는 거야. 아, 목사님, 아, 이 뭐야, 네팔 인도 갔다 오셨다며요? 예, 지난번에 갔다 와서 지난주에. 이번이 작년에 얘기예요. 그때 이분이 그러는 거예요.
우리 교회 교인이 1,500만 원을 헌금을 했는데 필리핀의 교회를 짓까 차라리 돌아가지고 네팔에 질까 고민 중이래. 그래가 내가 그랬지요. 김 목사님, 인도에 집시다. 그래가지고 졸지에 인도 교회에 그 교회 하나가 생겼어요. 작년에 우리 고모님이 상을 당해가지고 문경에 아버님이 먼저 가시고, 근데 새벽 예배 때문에 새벽 예배 끝나고 장례식이 9시 때 해가지고 6시 반 좀 넘어서 출발했어요. 근데 여기 서열에서부터 동서울 이 끝까지 차가 얼마쯤 막히니 그거를 10분이면 갈 거리를 2시간을 기다려. 차도 막혀가지고. 그래 우리 아버님한테 전화해서 아버님 차가 막히니까 이게 안 된다고. 가보도 이미 장례 끝났잖아요. 우리 아버님이 그래요. 이 목사, 내가 대신 와 있으니까 그냥 교회나 지키래. 난 속으로 할렐루야 그랬지요. <laughs> 가기 싫은데. 그래 가다가 제3고속도로 하도 밀려가지고 고속에 빠져가지고 저쪽에 남동구장으로 빠져가지고 우리 친구 목사 감리사한테 간다고 갔어요. 갔더니 김희석 감리사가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어느 교인이 헌금을 했는데 1,500만 원을 헌금했대. 그러니까 인도에다가 저기 필리핀에 선교하기 때문에 자기는 필리핀 뭐 선교를 한대. 필리핀은 우리 교회 세워봤는데 필리핀은 교회가 부흥이 안 돼. 지려면 한 2억 정도 3억짜리 지만 몰라도 그거는 어림도 없어. 강원도 양양군 상곡리 18번지에다 교회 짓다 하자. 상곡리 꼴짝이 지면은 한 1,500만 원짜리 지으면은 한 30년 후에는 그 사람이 있겠냐? 교회 부흥되겠냐? 그랬대. 기왕 지으려면 한 2억 들이라니까 돈이 없대. 그 방법이 있다고. 인도의 교회 지라고. 그랬더니 이분이 그래가지고 1,500만 원 안 되니까 좀 크게 지으려고. 그래가지고 이분이 당신 돈 500만 원 해가지고 2천만 원을 줘가지고 거기다 인도에다가 교회를 지었어요. 하나님은 이래 역사예요. 차를 막아놓고 못 가게 해놓고 그래서 그 인도에다 교회를 지었잖아요. 그때 봉헌 예배 들어갔는데 거기에 비스파타남이라고 하는 오지예요. 오지 그 마을에 그 목사님, 시커먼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 목사님 딸이 수니타라고 정말 예뻐요. 나는 한국에 오면 고민이 뭐냐면은 네팔이나 인도 가면 눈이 큰 아가씨들이 막 이러는데 한국 사람은 눈이 적어가지고 대충 다 죽는 같이 이렇게 째려봐가지고 고민이니까. 그 아가씨가 정말 예쁜데 자기가 첫 봉급을 탄 거예요. 첫 봉급을 타가지고 대학교 나와가지고 우리나라 돈으로 26만 원을 탔더라고요. 26만 원 탁 타가지고 내가 갔다고 첫 봉급을 나한테 탁 주잖아. 이야, 난 돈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그거 받아가 너무 좋은 거야. 근데 돈보다 저 좋아한 건 26만 원 뭐 그런 큰 돈 아니잖아. 근데 야, 감동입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축복 기도해주고 난 뒤에 그래가지고 그걸 다 가지고 뭐해, 루피는 쓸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현지 마크 인도의 그 마크 목사님한테 주고 요거 한 6,000원 정도 되는 거 요거요. 요거 기념으로 아빠 다 소리 나지 마요. 요거 내가 선물로 갖고 다니는 거예요. 야, 근데 제가 너무 감격이 됐어요. 그러니까 선교비 쓸 것을 그래가지고 올 때에 100만 원을 수니타 그 딸한테 선물을 주고 왔어요. 아, 근데 얘가 이번에 갔을 때 결혼을 했어요. 결혼했는데 막 그 뭐야 브라만 정말 가격나라보다 더 잘생겼어요. 결혼을 했는 수요일날 내가 가기 전에 수요일날 결혼했는데 신혼여행도 안 가고 토요일날 내가 갈 때까지 둘이가 그 집에서 기다리더라고. 그러고 난 뒤에 주일 예배 나랑 같이 드리고 월요일날 신혼여행 나랑 같이 갔다 왔어요. 그래가지고 저를 아버지같이 정말 천사같이 모시면서 같이 이렇게 관광을 하고 하루 갔다 왔어요. 그리고 출근했어요. 나는 뭘 느끼냐면은 이거 뭐 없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그 딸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에게 줬기에 내가 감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 용돈 쓸 거를 그냥 다 걔한테 주고 돌아왔다니까요. 그게 여러분들이 작년에 선물 못 사왔잖아요. 이번에는 깨라하고 녹두라도 좀 가져와리 장로님 갖다 그때 못 갖다 줬어요. 여러분들 뭐냐면은 감사하는 자에게 감사거리를 하나님 채워주셔요. 난 그걸 느껴요. 인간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에게 해주니까 내가 그에게 뭔가를 해줄까 하고 싶은 넓은 마음, 풍성한 마음을 갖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도 여러분들 정말 불평하고 원망하고 막 짜증부리고 입술로 투덜거리지 말고 내가 하나님 앞에 막 감사하고 살아있는 것 감사하고 뭐 이렇게 감사해 보세요. 감사하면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왜 축복을 담아주지 않겠냐 이거예요. 행복을 담아주지 않겠냐 이거예요. 여러분들 감사를 개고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자, 옆에 인사합시다. 집사님만 봐도 난 감사합니다. 합시다. 자, 결론적으로 어떻게 감사해야 되냐 해봅시다. 마음으로 감사하자. 아멘. 근데 자꾸 마음으로 감사해요. 감사하세요. 여기 지금 다리가 연세가 들어가지고 다리가 시큼시큼 해가지고 계단만 해도 그냥 부담을 갖고 있는 분들 감사해요. 한 짝도 안 하면 괜찮잖아. 그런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없는 것 바라보고 불평하지 말고 있는 것 갖고 자꾸 여러분들 감사의 마음을 가지라 그 말이에요. 두 번째 따라합시다. 몸으로 감사하자.
오늘 우리 몸으로 하나님 앞에 이웃들에게 사랑을 나누고 이웃들에게 봉사도 하고 교회 와서 청소도 하고 남들에게 좀 여러분들 희생도 하고 몸으로 가지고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 잘 아는 단신과 정몽주라고 하는 그 충신, 그분이 그거 알잖아요. 이방원 임금을 위해 가지고 자기 몸을 드리잖아요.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만수상 드렁치기 얽힌들 어떠하리 우리도 이같이 얽혀서 100년까지 누리리라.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곤쳐 죽어 백골이 침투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을 있으라. 처음 듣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요? 그죠? 정말 이 몸이 죽고 죽다 하더라도 님을 향한, 임금을 향한 자기의 생명을 바치려고 하는 그런 마음처럼 여러분들의 우리 몸을 가지고 감사를 캐고 하나님 앞에 드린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겠어요. 세 번째는 따라합시다. 물질로 감사하자. 오늘 성경에 말씀하기를, 그죠? 너희가 빈손으로 내게 나오지 말지니라. 물질로. 그래서 고린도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물질을 드릴 때 6가지를 얘기한 게 뭐냐면은 많이 심어요. 해봅시다. 많이 심자. 두 번째는 각각 드리래. 각각 드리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냐? 마음의 정한 대로 드리라는 거예요. 마음의 정한 대로. 네 번째는 뭐냐? 인색하지 말라는 거예요. 렁치를 갖고 인색하지 말고. 렁치으로. 다섯 번째는 뭐냐? 억지로 하지 말게요. 자기 체면 때문에 하는 거 아니에요. 정말 감격 때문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즐거움으로 하라는 거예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영광을 위하여 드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마음으로 몸으로 물질로 늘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위하여 쓰임받는 우리 부천남부교회 감사가 있음을 통하여 행복한 성도들 여러분들 가정과 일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시다.